실제로 LH공사 같은 경우에서는 정량평가 만점도 탈락했습니다. 직무수행계획서가 조금 중요한 포인트로 부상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SH공사 같은 경우에서는 역대급으로 어려웠다. 일단 제 소개부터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공기업 취업 강의를 18년째 하고 있는 윤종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앞서 소개했듯이 매달 저희들이 설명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비슷한 부분들도 있고 이래서 이번 달, 9월달, 8월달에 있었던 이슈들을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공기업에 대한 취업에 대한 얘기들을 해주면서 전망도 같이 해보는 시간을 한 10분 정도 가지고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할 거예요. 실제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하반기가 시작되었다라고 보이는 가장 큰 변화가 있죠. 뭐냐 하면은 9월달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시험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이제 시험 친 곳들을 위주로 조금 얘기를 하자면은 SH공사 같은 경우에서는 원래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중급 재무까지 나왔어요. 경영 쪽에서, 경영 파트 쪽에서는 중급 재무까지 나왔는데 실제로 오히려 정보경영이라고 얘기를 해서 이쪽 파트가 훨씬 더 많이 나왔고 재무 파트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다는 점이 요번에 SH공사의 특이할 만한 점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지역난방공사 같은 경우는 2021년도에는 자소서를 많이 봤어요. 자소서를 많이 봤는데 요번에는 다 정량평가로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지금 현재 에너지 발전 공기업들 같은 경우 우리가 흔히들 제일 많이 지금 채용하고 있는 곳이 에너지 발전이거든요. 에너지 발전인데 에너지 발전 공기업하고 SOC 공기업, 즉 사회 간접자본이라고 해서 도로, 철도, 항만 이런 쪽이 있는데 지금 현재 지역 난방공사 같은 경우에서는 2021년도에는 자소서를 좀 많이 봤었어요. 근데 자소서가 서류가 적부가 되고 정량평가를 보는 바람에 스펙이 중요해졌습니다. 이로써 에너지 발전 쪽에서는 사실상 스펙이 굉장히 중요해졌고, 그 다음에 정량평가가 중요해졌고, 그 다음에 SOC 공기업은 조금 이따가 보시겠지만은 LH공사나 SH공사가 스펙만으로 나간 게 아니거든요. 그거는 조금 이따가 뒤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자원공사 같은 경우에서는 행정이 50배수로 조금 완화됐다라는 점이에요. 올해 초죠. 올해 초 같은 경우는 수자원공사는 어떤 식으로 나눠지느냐면 한강 유역이 있고 금강, 충청도예요. 그 다음에 낙동이라고 얘기를 하면 경상도, 영산강, 섬진강 유역이라고 해서 대부분 이제 전라남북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건데 수자원공사는 강 중심인 거잖아요. 사실 올해 초에 한강 쪽 같은 경우가 여기가 정량평가가 어학 90에 그 다음에 자격증 10이었어요. 지금도 어학 90에 자격증 10인데 올해 초에는 30배수였거든요. 30배수이다 보니까 실제로 한강 쪽 같은 경우는 어학권이 900대 후반이었어요. 커트라인 자체가 900대 후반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강권 쪽에는 굉장히 높았다. 그리고 LH공사 같은 경우는 저저번 주인가요? 저번 주에 시험 쳤군요. 저번 주에 이제 시험을 쳤는데 LH공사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원래 배점이 자기소개서 40에 그 다음에 영어 능력 40, 나머지 자격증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이제 850이 만점이다 보니까 850 무조건 만점 받고 자격증은 무조건 만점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LH공사 같은 경우에서는 정량평가 만점도 탈락했습니다. 그랬다라는 건 자기소개서 40점이 굉장히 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로써 대부분 SOC 공기업은 정량평가도 정량평가지만은 정성평가, 자소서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컸다라는 거고요. SH공사 같은 경우도 800점 이상이면 누구나 다 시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보시면은 자기소개서 70의 직무수행계획서라고 얘기를 하는 것 30이 들어가서 직무수행계획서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생겨났고, 직무수행계획서는 조금 다른 의미거든요. 뒤에 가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어찌됐든 SH공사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자기소개서. 결국 SOC 공기업 같은 경우에서는 정량평가도 정량평가지만 뭐가 정성평가라고 얘기를 해서 자소서라든지 직무수행계획서들이 굉장히 중요해졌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직무수행계획서가 조금 중요한 포인트로 부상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실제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나 세종학당, 어촌어항공단, 코레일, 관광개발, SH국가평생교육진흥원, 그리고 모든 공기업 중에서 45개 공공기관이 직무수행계획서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직무수행계획서 같은 경우는 10점부터 40점까지 다양하게 배점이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직무수행계획서를 쓰는 분들이 이게 뭐지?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세종학당 같은 경우에서는 직무수행계획서를 3,000자 정도 써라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보통 1000자에서 많게는 3000자까지 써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직무수행계획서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내가 직무에 대한 이해, 목표 설정, 전략, 기대 효과라는 것으로 해서 내가 맡은 업무를 어떤 식으로 이끌어가고 나의 역량을 어떤 식으로 개발해 나갈지에 대한 부분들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이 기업에 대한 이해가 높으냐 높지 않으냐의 차이로 나눠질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필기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했느냐면, 필기 같은 경우는 지문이 좀 길어졌습니다.
실제로 개념 전공 같은 경우들도요, 좀 어려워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분들도 많았어요. 어려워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분들도 많았는데, 도로공사야 원래 전공이 어려웠었고, 서울교통공사 같은 경우에서도 원래 그냥 일반 모듈형이 나왔었는데 응용 모듈이라고 해서 조금 긴 지문들이 많아지기 시작을 했고요. SH공사 같은 경우는 늘 그렇듯이 PDU형으로 나왔습니다. 산업인력공단 같은 경우에서도 원래 한국사가 되기 쉬웠거든요. 그런데 이번 한국사는 거의 한국사 검정능력시험 1급 정도 수준으로 변별력 있는 문제가 그래도 한 5문제 정도 나오면서 변별력을 주기 위해서 배치를 한 것 같고요. 대부분 산업인력공단에서 모듈형을 만들어내거든요. 근데 얘들은 NCS는 원래부터 PSAT형으로 나왔었는데 PSAT형의 지문이 조금 더 길어졌다라는 의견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SH공사 같은 경우에서는 사무직 같은 경우든지 기술직 모두 다 얘기한 건 역대급으로 어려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이도 조절이 좀 실패한 거 아니냐. 왜냐하면 사무직 같은 경우는 LH공사가 전공을 안 보거든요. 그래서 직업기초능력 심화 30 그리고 직업기초능력 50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50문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직업기초능력 심화 같은 경우와 직업기초능력, 그냥 직업기초능력 일반 같은 경우에 난이도 차이를 못 느꼈다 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아예 모듈형 자체는 나오지도 않았고, 그리고 응용술이라든지 이런 문제들도 나오지 않아서 PSAT 유형으로 굉장히 많이 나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음 달에 미리 예고를 드리자면 다음 달에는 아무래도 금융권이 좀 많이 깔려 있어요. 지금 현재 산업인력공단이라든지 신용보증기금이라든지 이런 쪽이 나와 있고, 앞으로도 농협이라든지 농협은행, 중앙회 이런 쪽에서 나올 거기 때문에 그 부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는 10월 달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